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다음 달로 예고된 가운데 유력 당권 주자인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오늘 대구를 찾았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당권 주자들도 대구 경북을 찾고 있는 가운데 지역 당심의 선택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구 경북의 정치적 상징인 서문시장을 찾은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. 대선 때 지지를 보내준 지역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는 동시에 당의 내홍에 대한 비판적 입장도 숨기지 않았습니다.
무조건 윤석열은 단절이다. 또 무조건 윤석열은 어게인이다. 이거는 어느 쪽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
오전부터 늦은 저녁까지 TK 각계각층과 소통한 만큼 당대표 출마를 위한 포석이란 분석이 나왔지만 김 전 장관은 말을 아꼈습니다.
전당대회 날짜가 잡혀야 그래야 이제 발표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
다만 앞서 안철수 의원도 지난달 대구를 찾아 눈도장을 찍은 뒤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만큼 전당대회 일정이 공식화하면 당원이 가장 많은 TK를 향한 당권 주자들의 구애도 본격화할 거란 분석입니다. 이 가운데 다음 달 2일 당대표 선거를 앞둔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의 TK 표심 경쟁도 뜨겁습니다. 정청래, 박찬대 두 후보는 그제 나란히 대구를 찾아 험지인 TK를 아우르겠다며 각각 직속 민원실과 지방선거 기획단을 약속했습니다. 이어 각각 내일과 모레 경북도당 당원 간담회를 연 뒤 오는 20일 부산에서 영남권 경선을 치릅니다. 국민의힘 최대 지지 기반이자 민주당 전략지역으로 꼽히는 TK 당심이 누구를 선택할지, 그 선택이 당대표 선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.